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동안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던 모압왕 발락과 당시 유명한 술사였던 발람의 술책이 우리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인하여서 모두 다 실패로 돌아갔음을 계속 보아왔습니다. 즉 모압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고자 많은 돈과 권력을 발람에게 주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을 발람에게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도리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세 번이나 이스라엘을 축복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축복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강한 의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싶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복주고 싶어 하셨던 것이 우리 하나님의 진심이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구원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복 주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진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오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자손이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나 죽은 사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일 절을 보시면 싯딤이었다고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싯딤. 여기 싯딤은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의 한 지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머물렀던 곳이 바로 이 싯딤이었던 곳입니다. 이 싯딤에서는 모사의, 모세의 고별 설교가 있었고 또한 여호수아가 후계자로 발표되었던 곳입니다. 또한 여기 이 싯딤에서는 인구조사가 있었고 또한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로 보내는 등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여기 싯딤에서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싯딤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당 기간 머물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싯딤에서 체류하는 기간이 길어지면서 긴장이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모압과 미디안의 여인들과 음행의 죄를 범한 것입니다. 우상 숭배의 죄까지 범하였습니다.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여서 자기들의 신들 제사에 참여하게 하였고 자기들의 신들에게 절까지 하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바알보올에게 가담하였다고 하시면서 매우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바알보올에게 가담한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바알보올은 바알신을 의미하고 가담하였다라는 것은 연합하였다, 복속되었다라는 뜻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신에게 지배를 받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남자들이 바알 제사에 참석하면서 우상 숭배하며 모압 여인들과 음행에 빠짐으로써 완전하게 바알의 노예가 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서 당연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살펴보시면 분명 이 배후에는, 여기 배후에는 물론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이 배후에는 발락과 발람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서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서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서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즉 발람의 꾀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께 범죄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에 대해서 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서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발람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덫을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즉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데 있어서 거듭 실패하게 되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도록 작전을 짠 것입니다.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모압과 미디안 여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까이 접근시켜서 음행하게 하고 우상 숭배를 하도록 조장을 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발람이 계획한 대로, 발람이 작전을 짠 그대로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처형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염병이라는 무서운 형벌을, 염병이라는 무서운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징계를 받은 후에야 비로소 회막문 앞에서 울면서 통회 자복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통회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또 모든 회중 앞에서 보란 듯이 여전히 음행을 하려고 하는 자가 또 있었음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시므온 지파의 한 족장 시므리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온 민족이 회개하면서 울고 있는 이 순간에도 시므리는 자신의 죄악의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미디안 여인 고스비를 자기 장막으로 끌어들여서 음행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시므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정말 가슴이 먹먹하고 가슴이 시릴 정도로 아팠을 것입니다.
정말 배은망덕하고 철면피인 이 시므리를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매우 한심스러워하시면서 한탄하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이때 회중 가운데서 매우 분노하면서 분연이 일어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느하스였습니다. 아론의 손자이며 엘르아살의 아들이었던 비느하스였습니다. 이 비느하스는 시므리를 따라 들어가서 이 시므리와 또한 고스비를 창으로 찔러서 이 두 사람 모두를 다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분노로 죄를 규탄하면서 죄에 대해서 처형한 것입니다. 그러자 염병이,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서 그쳤다고 팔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회 자복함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이런 하나님의 징계가, 염병이 한 사람 비느하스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서 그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비느하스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평화의 언약까지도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아멘. 여기 비느하스의 행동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이루어진 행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비느하스 개인의 감정에, 감정에 의하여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서 행해진 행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였고 이스라엘이 소멸되지 않게 했던 것입니다. 곧 이스라엘을 속죄했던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비느하스가 징벌하여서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한 것입니다. 이처럼 비느하스의 행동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곧 비느하스의 행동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셨던 염병 재앙이 그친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곧 인간의 죄는 우리 인간의 탄식이나 우리 인간의 울부짖음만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죄에 해당하는 대가를 지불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야 죄를 사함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의 죄, 우리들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서 사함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 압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과 마음을 같이 하였던 비느하스에게 평화의 언약을 주셨고 또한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명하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이 비느하스를 크게 칭찬하시고 기뻐하시면서 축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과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질투로 질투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죄에 대해서 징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과 한 마음으로 행동하며 죄를 징벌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 비느하스를 기뻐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은 사실 도처에 죄를 범하기 쉬운 유혹이 많은 곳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과 한 마음으로 행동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곧 죄와 싸워 죄를 없애는 데 앞장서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평화의 언약을 약속받는 축복된 성도로 늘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으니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도 어떤 순간이라도 하나님과 한 마음 되어서 하나님을 위하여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과의 평화의 언약 속에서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 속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 마음을 보게 하시고 우리 온 성도님들도 하나님 마음과 하나 되어서 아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